Remember me. Remember me.
안녕하세요. 구슬동자 윤도령입니다.
이제 최근 모 카페에서 이제 선생님 관련한 글이 하나 올라왔는데 그거에 관련해서 선생님 또 사이다 발언을 또 해주신다고 들었습니다.
네. 네. 일단 뭐 글은 올라올 수 있죠. 근데 제가 이번 계기로 제가 예전부터 조금 그런 거를 별로 신경을 안 쓰고 살았는데, 원래 저는 다른 무속인 선생님들은 뭐 그것 때문에 뭐 스트레스도 받으신다, 어떤 분들은 뭐 악플에 시달려서 뭐 정신과를 다닌다 등 뭐 굉장히 선생님들마다 대처 방안이 좀 다르셨어요. 근데 저는 이제 뭐 누가 얘기하면은 그래도 윤도령 선생님은 그래도 방송도 하시니까 공인이시잖아요. 그래도 조금 조심하셔야 되지 않을까? 막 이런 얘기를 하는데, 저는 뭐 내가 공인인 거에 대해서 별로 관심이 없어요. 그냥 공인이고 지랄이고 나는 그냥 무당이야. 나는 무당이고 연예인도 아니고 뭐 이미지 메이킹 뭐 관리야 이런 건 내가 뭐 그걸 하고 있으면 이상한 거죠. 그 나는 솔직히 카페 같은 데다가 저에 대한 루머, 뭐 유언비어라든지 루머가 올라오면 저는 댓글에다 욕박아요. 바로 <laughs> 나는 채널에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카페장이랑 전화를 해서 바로 조치를 하는 편이라서 원래는 그렇게 대처를 했었거든요. 근데 이번 사건을 계기로 제가 조금 야마가 많이 돌았어요. 많이 돌아서 이제 실제로 제가 이거 보여드리려고 준비를 했어요. 뭐 거짓이 아니고요. 협박조가 아니라 실제로 이게 전문 상표 보고서에 대해서 제가 이제 첫 번째 단어는 이제 구슬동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이제 구슬동자 윤도령, 이제 관련된 상표 삼십팔 류와 사십오 류에 대해서 특허청에 이제 신고를 내놓은 상태고, 이 말은 저의 허락 없이는 어, 제 단어를 못 씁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 사람들이 뭐 어떤 사람은 뭐 구땡, 동땡, 뭐 윤땡, 도땡 뭐 이런 식으로 올린다고 하는데, 아시겠지만 초성이어도 사람들이 유추할 만한 이름은 안 돼요. 아시는데 제가 이 얘기를 왜 아마가 이만큼까지 윤도령이 이렇게까지 했나 하는 이유가 뭐였냐면, 어떤 분이 그 글에다가 댓글을 적으셨더라고요. 사람들이 윤도령이 아닌 건 아는데 오해하실 수 있으니까 오해를 좀 풀어주세요라고 올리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그 사람이 이슈를 발생시켰던 그 단어들이 있었어요. 뭐였냐면 이제 그 사람이 세 시 손님이었나 봐요. 저한테 예약을 하신 분이 세 시 손님이었는데 앞에 손님이 일찍 끝나면 바로 안 봐주고 세 시까지 기다리게 했다.
그러니까 당신이 두 시 뭐 한 사십 몇 분에 오셨나 봐요. 그러니까 십오 분을 기다리셨나 봐요. 그럼 저는 이제 두 시 손님을 상담을 하고 세 시까지인데 세 시보다 조금 십오 분 일찍 끝났겠죠. 그 손님이. 근데 십오 분을 기다리게 했다. 말 그대로. 저한테 무슨 얘기를 하셨냐면 되게 상담 끝나면 나가셔서 쉬시다가 물 홀짝홀짝 먹고 들어와서 바로 다음 상담을 진행했다. 공장 아니냐. 이 얘기를 하셨어요. <laughs> 이거는 좀 많이 어이가 없었는데, 그러면 뭐라고 거기다 뭐, 뭐, 찌-, 뭐 찔끔찔끔 물을 홀짝홀짝 마시고 들어와서 상담을 해줬다. 십오 분을 기다리게 했다. 근데 이 사람이 세 시 손님을 내가 네 시에 봐준 것도 아니고 세 시 손님을 세 시 십오 분에 봐준 것도 아니고, 아니 먼저 와서 기다리는 거는 사실 당연하잖아요. 당신의 예약 시간은 세 시인데. 근데 십오 분 동안 기다리게 했다. 공장 아니냐. 이 얘기가 그러면 쉬는 시간도 없이 물도 처먹지 말고 바로바로 불러갖고 상담을 하는 게 그게 공장 아니야? 아닌가요? 난 솔직히 이게 이해가 안 가거든. 왜 이런 뉘앙스로 난 적었는지. 아니 십오 분을 기다리게 해서 쉬는 시간 없이 바로바로 안 봐줬다. 이게 공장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럼 나는 쉬는 시간도 없이 그냥 사람 끝나면 바로 기계처럼 물도 처먹지 말고 담배도 피지 말고 앉아갖고 바로 다음 손님 와가지고, 그러면 상담 예약 시간이 뭐가 의미가 있어요? 오는 대로 그냥 다 봐주지. 이거에 대해서 해명을 해달라는데 나는 이거 뭘 해명을 해야 될지 모르겠고요. 두 번째, 그래서 내가 그랬어요. 그럼 난 물도 먹지 마냐. 그럼 상담 하루 종일 하면서 물도 먹지 말고 그냥 바로바로 하냐. 어, 공장형으로 돌아가는 느낌이다? 뭐 무음으로 안 해두고 벨소리가 울렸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이거는 이제 오해가 있을 것 같아서 얘기를 하는데, 무음으로 안 해두고 벨소리가 울렸다라는 거는, 이거는 이제 어떤 거냐면, 그때 당시에 실장이 잠깐 자리를 비웠어요. 그래서 거실에다가 둔 핸드폰이 자꾸 울리는 거야. 이게 제가 핸드폰이 이제 제 핸드폰이 원래 실장이 이제 항상 예약 전화를 받고 손님들 응대를 하시는데, 실장이 잠깐 자리를 비우는 바람에 제가 핸드폰을 잠깐 갖고 왔어요. 근데 갖고 왔는데 상담 도중에 손님들 전화가 울리신 거야. 근데 그 케이스였는데, 사실 이거는 제가 들어오면서 진동으로 돌려놓고 혹은 무음으로 해놓거나 받지 말았어야 되는데, 물론 받지는 않았어요. 근데 벨소리가 울렸던 거에 대해서 손님은 방해가 됐나 봐요. 그거에 대해서는 제가 사과를 드릴 수 있어요. 이거는 내가 무음이나 진동 처리를 안 했던 거니까 이거는 오해를 해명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치성값, 굿값을 명확하게 공지해라. 어떤 사람이 이런 얘기를 하셨는데요. 치성값, 굿, 굿값을 어떻게 명확하게 공지를 합니까? 치성이 어떤 치성이냐, 어떤 굿이냐에 따라서 사람마다 상대적으로 다 다를 수가 있어요. 내가 치성값, 굿값을 대놓고 공지를 해놓으면 아까 앞전에 얘기하신 분 말처럼 그게 공장 아니야?
야, 내 치성값 딱 이거야. 국값 이거부터 시작해. 할 사람 해. 이게 공장 느낌이지. 아니 막말로 없는 사람은 내가 가려줄 수도 있는 거고, 있는 사람은 더 받을 수도 있는 거고, 이게 터고산지 산지인지 용왕제인지 재수굿인지 무슨 합의굿인지 예탕굿인지 조상굿인지 빙의 퇴마굿인지 뭐 이런 거를 내가 정확하게 다 무슨 기재해놓고 무슨 메뉴판에 금액 무슨 주문받는 것처럼 그렇게 해놓고 무조건 그 금액만 받아라? 이거야말로 공장 아니냐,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사람마다 굉장히 그런 부분은 명확하게 차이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정확하게 공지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닙니다. 그리고 윤도령의 촉값을 알려달라 하시는데요. 저는 이거는 개인적으로 문의하시는 분들한테는 안내 스크립트가 있어서 다 안내를 해드렸던 건데, 윤도령의 촉값은 한 달에 십오만 원입니다. 한 달에 십오만 원이고 쌀을 같이 포함해서 올리시는 분들은 이십만 원으로 들어가요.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어떤 사람이 막 어떤 분은 진짜 한 달 촉값을 오십만 원 받아요. 어떤 분은 삼십 뭐 얼마를 받아요. 어떤 분은 한 달에 뭐 백일 기도 값을 뭐 백만 원을 갖고 오래요. 그런 거 보면 윤도령이면 정말 싸신 거예요. 뭐 저렴하신 거예요. 뭐 등등. 어떤 사람은 그것도 비싸다. 굉장히 논란이 많았는데 촉값 십오만 원, 이십만 원이 누군가한테 비싸고 저렴하다라는 거는 그 사람들 상황에 맞는 상대적인 이야기 아닐까 생각을 하는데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저는 산신각 위에 파명초를 사용을 합니다. 파명초를 한 달 동안 켰을 때 총 다섯 번의 횟수를 갈게 되고, 저 같은 경우는 산신각에 올라가면 언제 초를 교체하는지, 몇 번을 교체하는지가 다 기재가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만 오천 원짜리 파명초를 한 달에 네 번, 다섯 번을 간다고 치면 몇, 얼마니? 두 번 가면 삼만 원, 네 번 가면 육만 원, 여섯 번 갈면은 그럼 구만 원 돈인가요? 제가 십오만 원 촉값 받아서 구만 원, 팔만 원 이상의 촉값으로 비용으로 할애를 한다라는 것부터가 그렇게 저는 촉값으로 남는 장사를 한다라고 생각을 하진 않아요. 제가 파명초 만 오천 원짜리 초를 여섯 번씩 갈면서 내가 손님들한테 삼십만 원, 오십만 원 받는 것도 아니고 그 정도 수준의 돈을 받는 거에 대해서 그것도 비싸다라고 생각을 하면 안 키시면 됩니다. 어, 그리고 어, 되게 내가 어, 이 얘기를 좀 해보고 싶었던 게 뭐냐면, 뭐 촉값이 달라서 뭐 신뢰가 어쩌고 저쩌고, 뭐 오는 사람을 뭐 죄다 달래줘야 된다, 얼래줘야 된다, 뭐 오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 이런 얘기를 하셨더라고요. 왜 가셔서 오셔서 궁금한 걸 다 물어보는 게 죄냐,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그러니까 저는 거기에다가 댓글을 또 달았지만 죄 아니에요. 물어볼 수 있어요. 근데 제가 이거는 그 모 그 카페에 카페장님이랑도 통화를 했지만요, 그분도 인정을 하셨어요. 저랑 통화 내용도 있습니다. 점집에 오랫동안 기다려서 여기에 와서 상담을 하실 때 본인들께서 궁금하신 걸 물어보시는 건 당연해요. 근데 여기는 무속인 집이에요.
무당집에 와서 물어볼 게 있고 사주 카페나 철학관 가서 물어보실 게 있어요. 나는 그거를 가려달라는 얘기를 했던 거야. 내가 누누이 커뮤니티에도 올리고 방송에도 얘기를 하면서 여러분들께 내가 발언하고 싶었던 건 여기 와서 이것저것 물어보지 마 피곤하니까 이게 아니에요. 무속인 집에 와서 물어볼 게 있고 철학관에서 물어볼 게 있고 그걸 여러분들께서 구분하기가 어려우니까 여기 와서 물어보지 말아야 될 것들을 내가 방송으로 수차례 공지를 많이 해드렸단 말이에요. 인스타에도 올렸고 유튜브 커뮤니티에도 많이 올려놨어요. 왜? 일반인들은 무속인 집에 가서 물어볼 것과 철학관에 가서 물어볼 것들을 구분하기가 어려울 수도 있겠구나. 그냥 단순히 궁금해서 물어보는 건데 아, 무속인 신당에선 이런 걸 원래 물어보는 게 아니구나. 모르실 수 있으니까 알으시라고. 그래서 그만큼 공지를 했던 건데 어떤 분이 되게 당차게 그렇게 적어 놓으셨더라고요. 그러면은 그렇게 기다려서 무속인 집에 가서 물어보는 게 궁금한 거 다 물어보는 게 잘못인가요? 난 잘못이라고 한 게 없습니다. 어느 정도 절제해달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자, 여기 감독님 앉아 계시죠? 감독님, 무속인을 상대하시면서 대체적으로 기본적인 무속 신당에 대한 어떤 기본 예의나 마인드를 아실 텐데 감독님이 차를 사는데 차 번호판을 무속인한테 물어보는 게 맞아요?
말이 안 되죠.
말이 안 되죠? 감독님이 무슨 색깔이 어울리시는지를 물어보는 게 맞는 걸까요?
그것도 말이 안 되죠.
안 되죠. 감독님이 지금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저 올해 서른둘입니다.
서른둘이시죠?
네.
앞으로의 팔십 대 내가 뭐 하고 있을지 물어보시는 게 말일까요?
<laughs>
음, 안 되죠.
말이 안 되죠. 네.
물어볼 순 있죠. 근데 우리가 대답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닙니다. 어? 아니에요. 자, 이제 갓 스물 살, 스물한 살 분이 오셨어요. 마흔 살에 만나는 남자친구, 미래의 내 남편은 어떻게 생겼을까요? 이거를 우리가 어떻게 얘기할까요? 어? 그리고 여기다가 생년월일 적기를 몇 년도 몇 월 며칠 홍길동 본인 상담을 하고 있어요. 열심히 본인 상담을 끝냈단 말이야? 근데 갑자기 저희 엄마 아빠는 건강이 다 괜찮으실까요? 생년월일도 안 넣고 이름 석자도 안 넣고 그냥 바로바로. 그러니까 이게 옛날에 내가 우리가 무슨 자판기냐, 누르면 바로 나오게. 아니다 우리는. 그리고 신에서 속삭여주는 말은 한정적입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신당이어서 제발 이런 것들은 물어봐 주시지 말라고 공지를 했던 분 이런 거예요. 철학에서나 볼 수 있을 법한 나의 전체적인 미래, 나의 어떤 대단한 노후, 이런 것들은 무속인이 다루는 게 아니에요. 무속인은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여러분들이 현재 처해진 상황 중에서 정말 만신의 순간적인 도움을 받고 내가 올해는 어떻게 넘어가야 될지, 지난 연도 자장, 재작년 너무 힘들었는데 앞으로 어떻게 될지, 그리고 내가 지금 현재 너무 힘들고 죽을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살려, 살려주세요. 답을 좀 알려주세요. 신령님의 말을 좀 듣고 싶습니다. 제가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이런 얘기. 정말 급박하게 수개월을 내놔도 집이 안 나가요. 문제가 있는 걸까요? 저희 남편이, 저희 애가, 저희 어머니가 이유 없이 아파요. 병명 없이 아픕니다.
어떻게 될까요? 왜 이럴까요? 저희가 어디 가서 굿을 했는데 그 굿하고 나서 너무 힘들어졌어요. 갑자기 아픈 사람이 있어요. 집안에 소상이 나는데 이유 없이 줄초상이 나기 시작해요. 이런 거. 묘를 건드렸는데 집안에 남자들이 허리가 다 끊겼어요. 갑자기 남편이 아파요. 이런 거. 교회에서도 철학관에서도 타로 카페에서도 해결할 수 없는 거를 만신이 영적으로 다루는 게 무당집이에요. 여기는 철학관도 아니고 카페도 아닙니다. 솔직히 전 두렵거든요. 지금 예약이 십일월까지 밀려있어요. 근데 그 안에 있는 손님들이 저는 정말 급하신 분들, 간절한 분들, 만신의 도움이 필요한 분들, 한마디를 하더라도 너무 감사합니다, 시원해요 라는 얘기를 주고받을 수 있는 사람을 원해요. 근데 정말 급하지 않은 분들이 오셔서 당신들이 원하는 걸 해소해주지 않았다고, 궁금한 걸 못 물어보게 했다며, 성의 없다며, 십오 분 기다리게 했다며, 이런 말도 안 되는 거를 가지고 불만이랍시고 올려서 사람의 신당 이미지를 훼손시켜 저는 고소합니다. 까놓고 얘기하지만 저는 솔직히 얘기할게요. 전 손님한테 아쉽지 않아요. 연연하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욕박지. 내가 내 이미지나 관리하고 손님의 연연해서 한 푼 두 푼 벌어서 무속인질 할 거였으면 무조건 내가 머리를 숙여야 되겠죠. 아쉬우니까. 근데 저 그렇게 하기 싫어요. 나는 그렇게 할 거면 무속인 안 해. 내가 여기는요, 그대들이 아쉬워서 오는 곳이야. 내가 아쉬워서 본인들한테 비비는 곳 아니고요. 카페처럼 앉아서 손님들한테 서비스하는 곳 아니에요. 여기는. 여기는 무속인 집이야. 대기업 회장, 사장도 여기 오면 머리를 꿇어야 돼. 그게 무당집이에요. 내가 앉아서 손님 한 분, 두 분 악플 두려워서, 이미지 두려워서, 내 이미지 관리하려고 없는 말 칭찬해줘가면서 힘든데 좋을 거라면서 포장해서 그대들이 원하는 거 띡 색깔 파란색, 노후는 좋아, 금전 맞네, 결혼 사십 대 바로바로 누르면 나올 수 있을 만한 그런 자판기가 아니라고 내가 누누이 말씀을 했다고. 이런데 불만이 있고 막말로 그렇게 본인들이 원하는 답을 해소를 못할 곳이다? 안 오면 돼요. 문의 안 하면 되고. 저는 그런 분들 받아서 점사비 십만 원, 이십만 원 받아서 제 지갑 채우는 거 별로 달갑지 않아요. 왜? 십만 원 받고 상담을 하고 나가시잖아요? 멘탈이 나갈 것 같아. 내가 여기 앉아서 뭐 하고 있는 거지? 내가 여기다 적어놨어. 대체 내가 무당이냐 정신과 상담의사냐. 얼레줘야 되고 달래줘야 되고, 이게 무당으로서 얼레고 달랠 만한 일이면 충분히 같이 울어주고 같이 웃어주고 정말 손이라도 잡아주고 있는 염주라도 끼워주고 한단 말이에요. 진짜로. 근데 이걸 내가 어떻게 달래? 응?
어, 선생님, 저는 미래에 남자친구 없는 건가요? 울어. 어떻게 달래줘 내가 그거를. 이제 갓 애야, 성인 이제 갓 온 앤데, 어? 울고 있어. 남자친구 한 번도 못 만들어 봤다고. 자긴 연애 언제 해보냐고. 연애를 언제 할지는 알려줄 수 있지. 근데 미래의 남편을 내가 어떻게 얘기를 하니? 응? 그러니까 여러분들, 윤도령도 무당이기 전에 사람이고 사람이기 전에도 무당이에요. 제가 신당에 앉아서 손님을 가려받을 이유 없고 가려받고 싶지도 않고요. 윤도령을 믿고 나에게 상담해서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열려있는 열린 신당이에요. 하지만 여기는 신을 모신 공간이고 윤도령은 아무리 내가 신을 모신 제자긴 하지만 저도 어르신들의 화답이 있어야 여러분들한테 얘기를 해드릴 수 있는 거예요. 무속인 집에 와서 얘기할 수 있는 거, 물어볼 수 있는 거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좀 가려서 물어봐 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앞으로 구슬동자 윤도령, 그리고 윤도령에 대해서 윤도령의 동의 없이 카페, 에스엔에스, 유튜브에 작성하시고 활용하시는 분들은 경고 조치 후 법적 조치 들어갑니다. 제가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는 많이 참고 많이 봐드렸고 많이 무시했는데 끝을 모르고 도를 모르고 너무 개인적인 생각을 그런 데다 옮겨 적으시면서 마치 댓글에 혹은 마치 그 카페에 회원들은 그 사람 말 한마디에 옹호를 합니다. 동조를 해요. 그게 사실인 것 마냥. 저는 그건 너무 싫어요. 나라는 사람을 한 번도 겪어보지 않고 두 번도 상대해보지 않았고 여기 신당에 다니는 신도도 아니면서 나에 대해서 아는 척 글로 떠드는 사람들은 저는 가만 안 둬요. 그러니 앞으로는 선전포고해서 정말 제가 경고하는 거니까 어 진짜 윤도령이랑 또라이처럼 한번 싸워보고 싶은 분들은 덤비세요. 하지만 나는 무당이다. 그러니 정말 내가 무당답게 앉아서 상담을 할 수 있게끔 도와달라는 메시지입니다. 감사합니다.